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Barns of Freeling이라는 곳에 가고 있습니다. 누워서 페이스북을 보다가 이 해바라기가 있는 사진을 봐버렸지 뭐예요. 그럼 같이 가보시죠. 솔직히 처음에 도착해서는 아, 페이스북에 또 낚였다. 사진빨이네. 해바라기 없는데? 그랬는데요. 보는 위치가 문제였어요. 해바라기는 정말로 해를 향해 있더라고요. 아무튼 이곳은 와서 해바라기 꽃을 구경만 해도 되고 사가고 싶은 사람은 원하는 만큼 꽃을 딴 다음에 원하는 만큼 기부를 하는 곳입니다. 사실 제가 갔을 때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다녀갔고 이미 꽃을 많이 사간 상태였습니다. 여기가 시티에서 한 시간이나 떨어져 있는데도 이날도 찾아온 사람들이 아주 많았습니다. 해바라기와 사진을 찍기도 하고 그냥 걸어 다니기도 하고 원하는 해바라기를 고르는 등 각자의 방법으로 여유롭게 즐기고 있었습니다. 파란 하늘과 노란 해바라기를 보고 있으니 그냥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누가 만들었는지 참 잘 만들었네요. <laughs> 바니가 마음에 드는 해바라기를 찾았나봐요.
누가 더 이뻐?
음, 여보 더 이뻐.
잘했어, 잘했어.
저희는 한 송이를 가져가기로 했고 일 달러를 기부하기로 했습니다. 저기 보이는 빨간 박스에 넣으면 되는 것 같아요. 너무 좋았고 내년에는 해바라기를 더 많이 심을 예정이라고 하네요. 페이스북을 잘 보고 있다가 오픈하면 바로 찾아와야겠어요. 집에 돌아오는 길에 배밭에 뭔가 뛰어다니길래 잠깐 차를 세웠어요.
조용히 기다리자 녀석들이 정체를 드러냈어요. 경계심이 너무 많아서 조금만 다가가도 도망가네요. 그러다가 결국 그냥 가버리네요. 안녕!